자, 그래서 1번은 선생님이 증명을 했고요. 2번 문제 시험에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뭐 나올지 7급에서는 9급, 아니 5급은 이렇게 내지만 7급에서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봅시다. 380켈빈의 기포점에서 x1 0.222일 때 계압력, total pressure를 묻고 있어요. 그리고 단 380켈빈에서 나프탈렌과 normal hexane의 증기압은 또 가르쳐줬어요. 24.9, 2203.4. 그래서 수정된 라울의 A12 또는 A21은 매개 변수예요. 온도와 무관한. 그래서 5급에서는 이렇게 내지만 Margules, 뭐 백과사전 보면 마르골레스 이러는데 그거 독일식, 일본식 발음이고 맥도날드 Margules 식이에요. Margules 식. 갑자기 국적, 오스트리아 Empire, 오스트리아 제국대 분이에요. 그래서 Margules 식이고 너무 시험에 잘 나옵니다. 이 형태. 그래서 나올 때가 됐어요. 아직까지 잘 안 나왔는데. 자, 보면은 이상기체라고 간주했으므로 액체는 이상용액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라울의 법칙, 수정된 라울의 법칙, Modified Raoult's law를 꼭 써야 돼요. 그래서 요식 너무 잘 알죠? 그리고 실제 7급에서는 요 A12, A21을 사실 시험에 낼 수 있어요. 응? 낼 수 있어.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서 이렇게 미리 이렇게 가르쳐줬잖아요. 그런 식으로. 이 뜻은 1이 0으로 갈 때, 즉 x1이 1성분, 2성분 있으면 0으로 갈 때 무한 희석 용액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1이 0으로 간다는 소리는 2성분은 1로 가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면 이런 식 툭 던져줬어. 그래가지고 이거 안 가르쳐주고 1, 2나 A1, 2나 2, 1 이렇게 막 묻는다고. 그러면 잘 봐봐요. 요렇게 툭 던져주고 1이 무한 희석 용액, 즉 1이 제로로 갈 때 A12 또는 A21 얼마냐 하면 1이 제로로 가죠? 1이 제로로 가면 x1 제로로 가죠? 싹 없어져요. x1이 제로로 가면 x2는 1로 갈 수밖에 없죠? 그러면 A12예요. 그래서 ln 감마 1의 값을 알면 어? 즉 ln 감마 1이 아니라 ln 감마 1의 무한대로 이거를 알면 이 의미하는 게 1은 0으로 가고 이 성분은 제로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식 유사하게 아무거나 던져주면 0.96이 결국은 뭐가 된다? A12가 된다. 이런 거 시험에 낸다고. 그럼 하나만 더 해봅시다. ln 감마 2 무한대가 1.15예요. 그러면 ln 감마 2는 요 식의 거꾸로라 그랬죠. 1이면 2, 2면 1, 1, 2면 2, 1, 2, 1이면 1, 2. 그래서 식 거꾸로예요. 그러면 ln 감마 2인데 여기에 무한대를 줬다 이런 소리는 이 성분이 무한희석, 즉 없는 거야. 거의 없는 거. 그러면 x2가 제로로 가야 되겠죠? 이건 날라가. x1은 당연히 1로 가죠. 그래서 A21이 즉 x2가 거의 없을 때 0으로 갈 때의 값이야. 그래서 ln 감마 2 무한대를 줬다는 소리는 이게 뭐다? A21이라는 거야. 그래서 이거 시험에 낸다고. 지금까지 안 냈는데 이제 낸다고. 그래서 참조하시고, 그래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1번은 선생님이 증명을 했어요. 그러면 2번 다시 봅시다. 380켈빈의 기포점에서 x1은 0.222일 때 계의 전체 압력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라울의 법칙을 쓰라 그랬죠. 자, 그러면 씁니다. 전체 압력은 1번 성분의 압력 더하기 2번 성분의 압력. 두 성분 각각 분압의 합이죠. 자, P1은 어떻게 써요? Y1P, Y2P. 이때 P는 total pressure, 전압, 전체 압력이죠. 자, 이거 뭘 써야 돼요? 기체는 무조건 이상기체고 우리가 계산하기 힘드니까 용액은 이상용액 아닐 때는 수정된 라울의 법칙을 써야 되니까 요게 이렇게 넘어오고 이렇게 써야 되죠? 자, 이제 값 집어넣습니다. X1 얼마예요? 0.222. 감마 1. 감마 1 어떻게 구해요? Exponential을 취하면 감마 1만 남죠? 그러니까 exponential에 그대로 여기에다 대입하면 되죠. x2는 1-x1이니까 1-0.222의 제곱. 7급일 때는 똑 떨어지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값들 A12 0.96이라 주어졌고 더하기 2 곱하기 괄호 열고 A21 0 1.15라고 주어졌고 빼기 A12 0.96이라고 주어졌고 괄호 닫고 X1 0.222. 그래서 괄호 닫고 괄호 한 번 더 닫고 그 다음 뭘 적어줘야 돼요? P1 saturated를 해야 되죠. 그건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?
24.9라고 가르쳐줬잖아. 그지? 그래서 우리는 X1 감마 1 P1 saturated를 쭉 적었어. 그러면 플러스 나머지 할 수 있어. 뭘? Y2P. 즉 Y2P는 X2 감마 2 P2 saturated죠. X2 얼마야? 1-X1이잖아. 그래서 1-0.222. 어? 그 다음 감마 2 당연히 exponential 씌우고 감마 2 이거의 역이라는 걸 기억해야만 되겠지? 감마 2는 X1 즉 0.222의 제곱, 그 다음에 괄호 치고 A21 1.15 주어질 거고 아니면 구하라고 할 거고 2 곱하기 또 각각의 값 A21, A12 적고 그 다음 곱하기 또 X2, X2는 1-X1이죠. 그래서 1-0.222 한 다음에 곱하기 뭐예요 또? P2 saturation. 오케이? 그래서 이거 5급은 기술고시니까 계산기 두드리면 1798.36mm의 Hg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5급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고 7급은 뭐예요? Margules식 또는 반나르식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나오는데 Margules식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A21이나 A12를 물을 가능성도 많고 그러기 위해서는 ln 감마 1 무한대, ln 감마 2 무한대 식을 외우시면 좋고 두성분계에서 정의를 알아야 된다. 어? 그리고 지금처럼 전압은요, 요게 다예요. 오케이? 그래서 지금 이런 복잡한 거, 이 문제의 핵심은 활동도 계수를 안 다음에 아이성분에 과잉 Gibbs 에너지를 알아내서 우리가 원하는 열역학적 물성들 있죠? 그래서 활동도 계수를 알아서 그 다음에 과잉 Gibbs 에너지를 알아서 열역학적 물성, 이거를 알아내는 게 핵심입니다..